사십사 번 다음에 설명하는 근거 이론의 분석 방법은 수집된 자료에서 나타난 범주들 간의 관계를 파악하고 범주의 특성을 구조적 틀에 맞추는 연결하는 과정이다. 중심 현상은, 중심 현상은 전략, 맥락과 중재 조건, 그리고 수행하는 결과를 설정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이건 축코딩이라고 합니다. 자, 이건 질, 근거 이론이라는 것은 질적 연구거든요. 질적 연구에서는 개방 코딩이 있고 축코딩이 있고 선택 코딩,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개방 코딩 일 번, 그 다음 이 번 축코딩, 그 다음 삼 번, 이 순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여기서 중심, 중심 현상, 이런 것도 좀 축코딩에 나온 얘기거든요. 그 다음 맥락과 중재 조건, 그 다음에 수행 결과를 갖다 찾아내는 과정이다. 이것은 중재적, 에, 축코딩에 나와 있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근거이론 질적 연구라고 하죠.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세 가지 방법에서 뭐냐? 개방 코딩, 축코딩, 선택 코딩. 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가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개방 코딩하고 다음에 축코딩하고 나머지 선택 코딩. 그러면 여기서 근거이론이라는 게, 근거이론이란 무엇이냐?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분석해서 이론을 생성하는 질적 연구 방법이다. 예, 체계적이 뭐, 뭐죠? 단계 단계 모아가지고 정, 종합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질, 그런 것을 말고요. 그 질적 연구라는 게 뭐냐? 연구자, 그러니까 논문 연구자죠. 논문 연구자 관찰을 통해서 일반화시키는 것이다. 예, 이 근거 이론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근거 이론, 첫째 근거 이론, 현실 기반 이론이라고 하고, 이, 이것은 귀납, 귀납적을 통해서 패턴을 발견한 것이다. 이게 뭔 말이냐면 어렵죠. 간단해요. 무슨 말하면 네가 무슨 근거를 했냐. 근거를 대, 대라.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는 모든 걸 근거로 말해야지 근거 없이 출처도 없이 막 일방적으로 하면 그건 믿음이 안 가죠. 그러니까 뭐든지 상당히 말해가지고 뭐 자료를 만들든 글쓰기 하든 출처를 항상 밝히라는 얘기죠. 그래서 근거를 대라. 자, 문화기술지, 이건 민속지학이라는데 이건 저 아마존 다큐멘터리 같은 거 그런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현상학적 이론 결과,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가 저출산 고령화되어 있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이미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 우리 사회에 나타나는 현상, 지금 심각하잖아요. 저출산 고령화 현상. 그래서 이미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현상학적 이론, 그런 현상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례 연구, 특정한 사례 주제로 잡아 심층적 연구한다. 그래서 질적 연구에는 네 가지로 이루어진다. 근거이론, 민속지학, 현상학적 이론, 그 다음에 사례 연구. 현상학적 이론의 것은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어, 똑같은 현상을 가지고 각자 다름이 해석 따라 해석이 다 다르죠. 목사님 설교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하나의 성서, 성서 연구로 가지고 각자 교회마다 목사들이 설파하는 것이 다 다르죠. 그래서 그 현상학적 이론, 우리나라 현상에 나타나는 현상도 그지만은 그 하나의 사물을 가지고 똑같이 해석해 각기 다르게 해석하는 거, 그걸 현상, 현상적으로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질적 연구 네 가지가 있고, 근거이라는 것은 데이터를 수집해 가지고 하나하나 모아서 완성을 이룬다. 그래서 그것을 질적 연구라고 한다. 자, 개방 코딩 한번 봅시다. 개방 코딩, 중요한 자료에 이름을 붙여서 분류하는 작업이다. 뭐 이것도 말이 어렵지만은 우리가 뭐 자료 같은 데 보면은 막 중간에 책갈피처럼 뭐 스티커도 붙이고 막 그런 거잖아요. 그래, 그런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키워드라 어절 어구로 묶인, 묶, 묶인 의미나 정보를 범주라 하십니다. 그룹으로 그룹으로 묶어놓는다는 거죠. 논문 쓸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내가 자료를 찾았는데 그 자료가 어디 있는지를 전혀 모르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를 붙인다든가 하여튼 별도로 그 텍스트를 만들어가지고 그룹화 시키는 거. 그 다음에 축코딩, 개방 코딩에서 분해된 자료들을 재조합하는 것이다. 개방 코딩에서는 막 이제 분리해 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막 분리하는 것을 재조합하는 과정이다. 즉 범주, 범주를 정보로죠. 그 범주를 서로 연결시키는 과정이다. 예를 들자면 자동차 하나가 만들어질 때는 부품이 다 각기 다르게 막 날, 어, 열린, 각, 각, 부품이 가장 다 나, 나, 분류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연결시켜서 완성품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범주는 몇 가지가 있느냐? 인과적 조건, 중심 현상, 현상, 맥락적 조건, 작용과 상호작용 전략. 이 앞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죠? 맥락적 조건, 중심 현상. 그러니까 이게 우리 사회, 어, 사회복지 시험에다 보면은 중심이 뭔, 뭐, 그게 뭐냐라고 구체적으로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너무, 왜냐하면 사실 좀 어렵긴 하지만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예, 축코딩에 해당되지 않는 것, 뭐 그런 식으로 하나 축코딩에 해당되지 않는 거 해가지고 탁 하나 뭐 집어넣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하죠. 그러면 이제 그 맥락을 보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자, 학교 폭력과 관련된 연구를 한번 봅시다. 인과적 관계는 뭐냐? 그 발생 원인이 뭐가 있느냐? 인과가 원인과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인은 어디 있느냐? 중심 현상. 그 이제 이 학교 폭력에 대한 중심은 뭐가 있냐? 곧 중심이 뭐냐면 고통을 해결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고 싶어 한다. 그, 그 폭력을 피해자가 됐든 가해자가 됐든 그 사람들은 이, 이 고통스러운 걸 빨리 해결하고 싶어 하는 것이 기본 사상이죠. 그 다음 맥락적 조건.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한다. 이게 어떻게, 어떻게 변화를 인식하냐. 이거 무슨, 그 속에 내용, 내용이 뭐냐. 학교 폭력에 관련된 숨어있는 내용이 뭐냐면, 빨리 상담을 좀 받아가지고 변화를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중재적 요건. 현재 보스, 본인의 모습에서 대한 통찰이 일어남. 쉽게 말해서 변화를, 그, 어, 변화에 대해 간절히 소망한다. 뭐 학교 폭력이 없어진다든가 무슨 방-, 방법을 연구하든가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작용, 작용과 상호작용, 전략. 이게 어떤 반응이 나타나냐. 현 상황을 수용할 것인지 아니면은 부정으로 갈 것인지 그런 것을 반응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축코딩이거든요. 축코딩이 이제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축코딩에서는 개방 코딩이 막 분해된 것을 연결시키는 거예요. 자동차 부품을 모아가 모아가지고 자동차 완성품을 만들듯이. 그러면 그 축코딩에서 관련된 조건이 뭐 뭐 있냐. 인과적 조건이 있고, 중심현상이 있고, 맥락적 조건이 있고, 작용과 상호작용이 있다. 이런 것을 큰 타이틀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택 과정. 마지막 선택 과정이거든요. 선택 과정은 분석된 자료를 이론으로, 이론적으로 정합이죠. 이것을 이론, 결합하고 이론 완성했다. 그러면 이론, 그래서 이론, 이론화 시키는 거죠. 이론화 시켜가지고 조직화하는 과정이다. 즉, 버릴 건 버리고 이론에 직접적인 관련 있는 엄격성이 높은 것만 남긴다. 자, 이것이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좀 잘 안 보이겠지만 이게 이제 개방 코드에 나온 얘기거든요. 이 개방 코드. 이게 전부 개방 코드예요. 개방 코드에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이건 축코딩에 나온 거. 그 다음에 이것은 축코딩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 이제 다 분리되는 거 다 절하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버릴 건 버리고 엄격성 있는 이론을 추려가지고 그걸 이론화시킨 거 마지막 단계라고 봐야죠. 그래서 에, 사십사 번의 정답은 축코딩이 되겠습니다.